서른한 명의 신학 GOAT 누구일까? 삼십일 번째, 근현대 천칠백오십부터 현재 편, 구스타보 구티에레스. 가난한 사람들의 해방에 헌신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이 뜨거운 외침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여러분은 세상의 불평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십 세기 가난한 사람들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며 세상을 바꾸는 신학을 외친 한 명의 신부님이 있습니다. 바로 구스타보 구티에레스 신부님입니다. 구티에레스는 해방신학의 가장 중요한 창시자 중 한 분으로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을 위한 신학적 외침을 시작했습니다. 핵심 생각은 바로 가난한 자를 위한 우선적인 선택. 그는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특별히 더 사랑하시며 그들의 해방을 위해 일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고 강조했습니다. 구티에레스 신부님은 단순히 이론적인 신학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봤어요. 행동하는 신앙 실천과 그 행동을 바탕으로 한 신학적 성찰, 이 함께 이루어져야 진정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의 관점에서 봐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그들의 눈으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난다고 믿었죠. 대표적인 저서인 해방신학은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책은 가난과 불의에 맞서 싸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도전을 주었죠. 자, 이제 결론. 구스타보 구티에레스 신부님 덕분에 우리는 무엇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첫째, 세상의 불평등과 고통에 대한 깊은 관심. 둘째, 행동하는 신앙의 중요성과 실천의 용기. 그는 가난한 사람들의 편에서 정의를 외친 현대 신학의 예언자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삼분일체 좋아요, 구독, 꼭 다음 신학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